안녕하세요. 예피입니다. 앞으로 상용화가 될 6G는 5세대 무선통신인 5G와 같이 대기 시간이 적게 들고 빠른 전송 속도와 더 많은 대역폭을 제공하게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6G는 데이터 전송 속도가 1초당 1테라바이트의 무선 데이터를 전송하는데 이는 5G보다 1000배의 빠른 속도입니다. 6G는 5G의 인프라를 그대로 활용하여 별다른 구조 변경 없이 사용 가능하며 주로 산업, 군대, 사물 인터넷 등 대용량 데이터 전송에 필요한 곳에 쓰이게 될 것입니다. 2028년까지 주로 5G 위주로 사용하고 6G는 2028년 이후로 상용화가 가능하게 됩니다. 6G는 5G에서 갖는 영역을 확장하는 데 사용할 예정인데 예를 들어 자율주행 시스템 가동 시에는 교통 상황을 감지하고 탐색하여 지리적 영역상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를 전송하기 때문에 속도 및 데이터 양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즉 지상 및 공중 입력 데이터를 집계하는 방대한 센서 네트워크 및 기상 조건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인 데이터 매핑 작업을 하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또한 위치 및 상황 인식 디지털 서비스뿐만 아니라 메타 세계인 몰입형 확장 현실과 같은 감각적 경험을 가지고 오도록 유도하는 홀로그램을 통해 현실적인 것처럼 커뮤니케이션 경험을 가능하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데 쓰이도록 설계가 됩니다. 가정을 포함 숲과 바다 및 도시 등의 광대한 생태계의 입력을 측정하는 글로벌 센서를 활용해 스마트 세계에 대한 분석 및 판단을 하고 학습을 통해서 행동에 적용을 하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6G를 선점하려는 경쟁이 가속화되고 있는 사이 매사추세츠 연구자들은 6G 무선 기술 출시에 대해 말하면서 이 기술이 인간을 걸어다니는 전원 안테나로 바꿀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6G가 출시되면 광섬유의 가시광선 통신의 무선 버전을 활용하여 인체를 기계로 활용하여 다가오는 사물 인터넷에 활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을 사물화하여 기계로 활용하는 일부로 전환시키고 이를 받아들이는 자만이 지속 가능한 삶을 영위하도록 유도할 것입니다. 그럼 인체가 에너지를 전달하는 안테나로 사용되는 도구가 될 때 에너지는 어디서 받아서 전달을 하는 것일까요?
매사추세츠 연구자들은 인체를 안테나로 사용하여 가시광선 통신에서 폐기물 에너지를 건져내서 활용하는 혁신적인 장치를 개발했습니다. 이 폐기물 에너지는 인간 안테나를 통해 휴대폰, 스마트워치 같은 웨어러블 기기에 흐르게 됩니다. 즉 무선 신호를 사용하여 무선으로 정보를 보내는 대신 초당 최대 100만 번 켜고 끌 수 있는 LED 빛을 사용하는 방식을 활용해서 에너지를 가지고 옵니다. 이 에너지는 길거리에 설치된 LED 가로등이나 가정, 산업용 LED가 에너지를 방출하는데 이를 인체가 받아서 전달을 하게 됩니다. 연구자들이 실험한 것은 코일형 구리선으로 설계된 안테나를 사용하여 LED에서 누출된 측면 채널 무선 전파 시그널을 수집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LED는 백열 전등보다 전기의 빛을 내는데 5배 더 효율적이고 전기를 빛광선으로, 즉 빛 전력으로 전환하는 데 90% 정도 쓰이고 나머지 전력은 열을 발산하는 데 소모됩니다. LED는 일종의 PN 접합 다이오드라는 이극체인 두 극으로 된 물체로 전류가 흐를 때 빛을 생성하는 반도체 재료로 되어 있습니다. 전기 에너지가 빛의 광선으로 바뀔 때 방출되는 빛의 파장은 반도체의 물질 종류에 따라 자외선에서 적외선까지 다양한 빛을 뿜어냅니다. LED는 양의 전기적 성질을 가진 P형 반도체와 음의 전기적 성질을 가진 N형 반도체의 이종 접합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순방향 바이어스에서 발광하고 P에서 N으로 전류가 흘러 P형 영역의 정공이 접합부에 들어가 LED의 N형 영역에서 나온 전자와 재결합할 때 에너지가 광자, 즉 빛의 패킷 형태로 방출되는데 이 광자는 빛을 방출합니다. 사용 용도가 다양하여 전등, 디스플레이, 자외선 살균기, 센서 등 빛과 에너지를 발생하는 거의 모든 제품에 이용이 됩니다. 인체가 다른 조직과 더불어 사용이 되면 걸어다니는 라디오 전송탑으로 변형이 가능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실제로 인체는 누출된 라디오 주파수 에너지를 수집해서 코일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훌륭한 매체 기능을 하는데, 이를 위해 매사추세츠 연구팀은 사람의 팔뚝이나 벨트, 발찌, 목걸이로 착용 가능한 구리선 코일을 이용한 웨어러블 기기를 개발했습니다. 인체에 부착되어 있는 코일은 일반 코일보다 10배나 더 많은 에너지를 수집한다는 것을 실험했습니다. 웨어러블 기기의 디자인 가격은 50센트 미만으로 돈이 들지 않으며 작동하는데도 전력이 거의 소모되지 않아 실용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에너지를 전달하는 안테나 역할을 하게 될 때 오는 방사선 피폭은 막을 수가 없어 보입니다. 방사선은 광선, 파동, 입자 형태로 방출되는 에너지이며 이 전자파가 음식을 빨리 데우는 데 사용하는 전자레인지의 작동 원리에 들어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서 발생하는 마이크로파 진동수는 2.45GHz이고 1초 동안 약 24억 5천만 회 진동을 합니다. 마이크로파는 진동하면서 전기장의 크기와 방향이 변하므로 진동에 따라 각각 물 분자가 반대 방향의 힘을 받아 회전을 하면서 서로 충돌하는 운동을 일으킵니다. 이웃한 물 분자들과 서로 밀고 당기며 충돌하는 운동이 활발하게 일어나면서 물 분자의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변하게 되고 뜨겁게 달아올라서 음식이 데워지는 효과를 이용합니다. 미국의 National Library of Medicine에서는 이런 전자파가 인간의 몸에 장기간 노출되었을 때 유전자 변형이 발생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초기에는 이런 유전자 변형이 전자파 밀리미터파의 신체 흡수가 발생하면 세포가 위에서 말한 세포 내에 물 분자에 미친 듯이 충돌하는 운동의 결과로 인한 열 충격을 받은 결과로 받아들여졌는데, 현재는 열 충격과 더불어 전자파 흡수 시 신체와의 상호작용과 관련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신체 조직은 높은 수분 함량을 포함하고 있어서 비이온화 방사선이 피부에 침투하면 표피 및 진피 조직에 흡수되어 콜라겐 침착 증가를 보이면서 외상 감염, 방사선 피폭, 독소 등의 감염 반응을 나타냅니다. 연구자들이 고용량의 마이크로 전자파가 세포 사이의 생물학적 물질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단백질 생산, 유전자 발현 및 DNA 구조 변경을 유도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5G와 6G의 고주파는 전자레인지를 돌릴 때 전자레인지 문을 닫지 않고 열어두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져오며 방사선의 신체가 그대로 노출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5G와 6G에서 떨어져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 몸을 보호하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신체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야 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6G를 이용한 인체의 활용 방식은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인간의 사물화는 가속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